괜히 막, 응? 막 신라호텔에서 막 고소하는 거 아니야? 자, 노동을 공유하는 사회에서는요, 아니 집단에서는요, 사람들은 contribute가 뭐야? contribute가 아는 대로 말해봐. 무슨 뜻이야? 기여하다. 이게 한 끗 차이야. contribute란 단어가 이 명사가 없으면 어디에 기여하는 거고, 잘 들어. 어디에 기여하는 거고, 이렇게 하면 이것을 어디에가 되는 거야. 알았어? 얘도 있잖아, 지금. 얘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것을 어디에. 그러니까 목적어까지 잡을 수도 있는 동사라고. contribute. 알았어? 사람들은 기부합니다. 뭐 기여합니다. 뭐 준다, 준다. 뭐 어려운 단어를 쓰고 난리야. 준다. 노동력을. 누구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뭐죠 이거? On a regular basis? 이게 어떤 하나의 뭐야? 하나의 어떤 구야, 구. 이게 무슨 구라고 해야 되나? 부사구야, 부사구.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편해. Regularly. Regularly. 뜻 뭐야? 오, 좋아. 주기적. 야, 주기적이라고 하는 거는 뭔가 정해진 패턴대로지. 맞아? 음. 정해진 패턴대로 딴 사람들에게 노동력을 제공해주는 게 뭐가 있어? 모르지. 그래서 예를 들어준 거야. 어떤 경우, for, 어떤 경우에? 계절마다 오는 농업의 일. 예를 들어서 such as harvesting. 뭐야? 추수 막 이런 거 있지. 추수. 농장 일하는 사람이 저기 뭐 씨 뿌리고 하는 건 혼자 할 수 있어도 추수 때 어? 빨리 해야 되는데 사람 부족하면 뭐해? 막 다 같이 협동하잖아. 오케이? 뭐 두레, 향약 이런 거 들어봐. 두레, 뭐 계 이런 거 들어봤어? 우리나라 전통 뭐 협동 조직 이래가지고 뭐 도덕책에 막 나오잖아. 그지? 어. 그래가지고 계, 뭐 두레 이런 거 하잖아. 그런 거는 사실 뭐예요? seasonal 하다는 얘기는 계절마다의라는 뜻이니까 이게 정해졌다는 얘기야. regularly 하다는 거예요. 알았어? 그 반면에 oh, or 그럼 어떤 의미로 봐줘야 돼? 주기적인 일, 비정기적인, 비주기적인 일로 나눠지겠지, 그치? 비주기적으로. 비주기적이라고 하는 어떤 경우야? 아, 이런 경우. 어떤 이벤트, 사건인데. 웃기지? 우리나라 이벤트가 어우, 이벤트 당첨됐어 이러는데 <laughs> 여기 위기야. 이벤트가 꼭 좋은 일은 아닙니다. 그냥 사건이에요. 어떤 위기와 같은 경우야. 경우. 경우? 경우? 경우. 아, 됐다, 됐다. 가자. 아니, 케이스하는 거 소리. In the case of, case. 어떤 경우가 있어? 이런 경우, 위기. 어떤 위기? 예를 들면, such as need. 필요해.
뭐와 필요와 같은 거. 이거 지금 다 harvesting도 마찬가지고 need도 마찬가지고 명사다, 명사. such as가 전치사야, 알았지? 오케이? 필요. 뭐 할 필요? to부정사가 해석 나오면 무조건 뭐뭐 하리라고. 알았어? 지을 필요. 뭐를 지어? barn이라고 하는 거는 뭐 헛간이래요. 헛간. 헛간. 몰라도 되고요. 그냥 우리 집 앞마당이라고 생각합시다. 앞마당이 뭐가 됐어? 아, 당했어. 오케이? 뭐로? Fire! 뭐로? 어. 총살에? 아니, 불났어. 오케이? 산불 났어. 뭐 이런 거는 사실 이게 주기적인 건 아니잖아. 비주기적인 건. 계절별로 산불, <laughs> 계절별로 앞마당 타면은 불행하잖아. 그죠? 예. 그래서 정기적인 어떤 추수 때의 노동 공급 아니면은 비정기적이라는 거는 예측이 불가능하다는 거지. 갑작스레 일어난 산불로 타버린 앞마당 이런 걸 재건할 때 노동력을 공급하고 뭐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 알겠어? 여기까지 합시다.